안녕하세요. 뉴스로 바라본 세상 잡초근성입니다. 오늘은 경제 관련된 여러 가지 뉴스들을 좀 가져와 봤는데 그 중에 가장 메인이 되는 이야기는 임대차 2법에 관련된 뉴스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뉴스들을 종합해서 보다 보면 머릿속에 시나리오가 그려지는 일들이 꽤나 있어요. 한 예를 들어보자면 제가 작년 말에 올린 영상을 보시게 되면요. 우리 아파트 구매할 때 대출 받잖아요. 그런데 그 대출 규제를 작년 말에 심하게 했죠. 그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방 부동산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규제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규제하더니 지금에 와서 지방을 살리겠다고 뉴스가 팡팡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보면은 여러 가지 것들이 보이던데 오늘 제 눈에 보인 거는 임대차 2법에 관련된 소름 돋는 시나리오가 보이더라 이겁니다. 과연 그 시나리오가 무엇인지 그거를 메인 주제로 잡고 그 외에 여러 가지 국내 경제에 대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신 뉴스입니다. 폐지냐 개선이냐, 임대차 2법 5년 만에 개편한 윤곽이 지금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국토교통부에서 용역을 맡겨서 연구를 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이거를 보면서 무엇인가 폐지를 할 건가 개선을 할 건가 결정을 내리겠죠. 이러한 용역 결과가 나왔다는 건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이 됐다는 건데 여기서 임대차 2법이 뭐냐, 이거를 먼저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고요. 전월세 상한제가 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요, 우리가 보통 이제 전세든 월세든 들어갈 때 2년 단위로 계약을 많이 해요. 2년 거주를 한 후에 내가 더 살겠다라고 하면은 더 살 수 있는 겁니다. 예, 집주인이 나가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계약갱신 청구권입니다. 다만 임대인이, 집주인이 내가 직접 들어와서 살겠다라고 하면은 2년 산 후에 계약갱신을 하지 못하고 내가 퇴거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러한 게 계약갱신 청구권이고, 전 월세 상한제는 뭐냐면 2년을 살았어요. 그런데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2년 더 살아야겠다 할 때 이제 이 가운데 시점에서 돈을 더 올려받을 수가 있는데 그 상한선이 5% 이내다. 내가 뭐 보증금을 1억을 줬으면은 500만 원, 예, 여기까지밖에 올리지를 못한다. 이게 전월세 상한제인데요. 이게 임대차 2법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손을 좀 대겠다는 건데 어떤 식으로 손댈지 그런 안건들이 나왔어요. 여기서 보면은 가장 먼저 임대차 2법을 아예 폐지해버리자. 옛날로 돌아가자. 5년 전으로 돌아가자 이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예전에 좀 뭐 가슴 아픈 일들 많았었죠. 1년 단위로 주로 계약을 많이 했고 매년 집값을 올려달라고 집주인은 그렇게 압박을 하고, 집에 세 들어 살고 있는 사람은 매년 계약일만 되면은 이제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는 이제 그런 시기였는데, 그때로 돌아가자. 임대차 2법을 폐지하자. 이런 안건이 있고, 그 다음 안건으로는 지역별, 지자체별로 각자 상황에 맞게 운영을 해보자. 이게 대한민국 전부가 다 똑같을 수가 없다. 지역에 맞게, 상황에 맞게 그렇게 한번 해보자. 이게 두 번째 안건이었고, 세 번째는 뭐냐면 자율성에 맡기자. 처음에 계약할 때 임대인하고 임차인이 알아서 선택할 수 있게 그들에게 맡기자. 이게 세 번째고, 네 번째는 가장 불만인 사안이 내가 뭔가 돈을 올려받아야 되는데 못 올려받으니까 이제 그게 화가 나는 거니 상한요율을 높여보자. 지금 5%로 묶여있는 거를 뭐 10%로 하든 15%로 하든 이 상한선을 올려보자. 이렇게 네 가지 안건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키포인트가 뭐냐? 잠깐 구독, 좋아요 잊으신 거 아니겠죠? 이거는 잠깐 이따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이러한 임대차 2법이 왜 나왔을까요? 왜 임대인하고 임차인은 항상 그토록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임대인이 내가 뭔가 임대 수익으로 그 돈을 원해서 집을 세를 놓은 게 아니에요. 집값 갭 투기를 해야 되는데 내 돈을 들이기 싫으니까 은행 돈을 상환하기 위해서 누군가 세를 들이고 이 돈으로 이제 상환을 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게 지금 현 부동산의 흐름이었죠. 이게 이제 갭투기예요. 내 돈은 정말 최소한으로만 들이고 나머지는 전부 은행 대출 땡겨버리죠. 그 다음에 집에 새 들어온 사람 돈으로 전세금으로 은행 부채를 전부 상환을 해버리던지, 아니면 아주 조금만 남겨두고 이자를 안 찍어버리던가 아주 조금만 찍으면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내가 집을 소유하게 되죠. 굉장히 적은 돈으로 부채 없이 집을 소유하게 될 수가 있다. 이 과정에서 집값이 그동안 거의 무조건 올랐죠. 갭투기니까요. 그러면 집값이 어느 정도 올랐을 때 이제 매매를 하고요. 전세금, 보증금은 돌려주고 나머지 차액은 수익으로 내가 가져가는 이러한 시스템이 전국적으로 유행을 했습니다. 이게 다 좋아요. 그런데 한 가지 전제 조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집값이 올라가야만 가능한 투자법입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매우 힘들어지는 하이 리스크 투자 매매법입니다, 이게. 그런데 전 국민적으로 이게 하이 리스크라고 느낀 사람은 없죠. 로우 리스크. 아, 이건 위험성이 없어. 리스크 자체가 없어. 이렇게 느끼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던 시기가 와, 거의 10년쯤 그 시기가 됩니다. 아주 그러니까 전 국민이 착각에 살만했죠. 그런데 지금에 와서 조금 역전이 발생하고 이러한 상황이 나와도요. 지금 이 투자법의 구조를 보십시오. 부동산 호가를 낮게 내놓지를 못합니다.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결국은 갈 때까지 가고 경매까지 가서야 손에서 놓게 되는 욕망의 끝을 보여주는 투자법이 이 갭투자입니다. 이 모든 가운데서 그래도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고자 만든 게 임대차 2법입니다. 이러한 임대차 2법이 폐지가 된다던가 완화가 되게 됐을 땐 무슨 일이 있을까요? 일단은 2년 단위 거래 활성화 또는 1년 단위 거래 활성화로 매매거래 지표가 아주 활성화된 것처럼 보이게 되겠죠.
나라에서 원하는 건 지표니까. 그리고 집주인 입장에서 여차하면 집값이 많이 올랐든 아니면 막 떨어지고 있든 여차하면 빠르게 집을 팔기 쉬워지죠. 이 말인즉 악성 지표가 완화될 수가 있다. 버티는 데까지 버텨서 결국은 경매까지 골로 가는 그러한 상황을 조금 막을 수 있는 악성 지표 완화를 할 수가 있다. 세 번째로 부동산 관련된 족쇄를 전부 다 풀어서 갭투기 활성화를 유도를 하겠다. 예, 이것도 좀 크죠. 네 번째, 집값 상승이 있을 때 임대인의 수익을 좀 보장을 해줘야겠다. 매년 계약을 갱신할 때마다 내가 올릴 수 있는 상한선을 지금보다 훨씬 높게 올림으로 인해서 수익을 보장하겠다. 뭐 이러한 여러 가지 뭐 장점 아닌 장점들이 있겠습니다만 단점으로 뭐가 있을까요? 임차인의 안정적인 거주, 그 다음에 보증금에 대한 보호, 이쪽 관련해서는 아무 말이 없어요. 지금 보면은 집을 편하게 사고 팔고 갭투기 할 수 있게 그걸 도와주는 이런 머릿속만 현 정치권에선 가득한가 봅니다. 예. 아무튼 여기서 이제 어떠한 사안들이 저에게 좀 소름이 돋게 했냐, 머릿속에 시나리오가 그려지게 했냐, 이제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여기서 지역별, 지자체별로 각자 상황에 맞게 운영해보자. 이게 괜히 나온 말이 지금 아닌 것 같다 이거예요. 이게 지금 저는 상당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들어보세요. 쪼그라든 분양시장, 아파트 미분양 물량 전망이 아주 지금 좋지 않아요. 13달 만에 최고치를 찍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바로 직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지금 지방에 있는 미분양, 이러한 물건들을 소화하기 위한 움직임이 정치권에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지방 살리기 프로젝트가 가동을 시작을 한 겁니다. 역시나 이 해당 뉴스에서도 분양 물량 계속 줄어들 듯 지방 미분양 주택 정책 지원을 해야, 이게 이제 나왔어요. 결국은 이 워딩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앞서서 말씀드린 내용 있죠. 지역별, 지자체별로 각자 상황에 맞게 운영해보자. 그리고 지방 부동산을 살려보자. 뭔가 머릿속에 이제 좀 떠오르시죠. 임대차 2법 지역별로 차등 적용을 하고자 한다. 서울, 경기 쪽은 그대로 묶어요. 좀 일단은 못 움직이게 묶어야 돼. 얘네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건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묶고 지방도시를 해결을 해야 되니까 지방도시 임대차 2법을 완화하든지 또는 해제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족쇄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지방도시 갭투기 들어가면 1년 만에 집값 오르면 바로 손절치고 나올 수도 있는 이러한 날개를 달아주자 이겁니다. 이것만 있습니까? 정치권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지방도시는 주택 구입 시 세금 혜택도 주자. 대출 DSR 규제 없게 해버리자. 그러니까 대출을 완빵으로 해주자 이거예요. 네가 원하는 만큼 대출해줄게. 야, 1,000만 원밖에 없어? 1,000만 원 갖고 들어와. 나머지는 은행에서 도와줄게. 지방 아파트 일단 돈 내고 봐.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방 살리겠다고 임대차 2법 완화하자든지 폐지하자든지 이러한 이야기가 지금 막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럼 뭘 의미하는 걸까요? 갭투자, 투기 세력이 지방도시에 쏠릴 수 있게 지금 유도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러한 시나리오가 머릿속에 너무 강하게 그려지는 거예요. 서울 경기는 일단 놔둬. 그런데 지방 미분양을 살려야겠으니 야, 지방에 네가 집 사잖아. 너 그러면 갭투기 할 때 임차인 눈치 안 봐도 돼. 우리가 그거 눈치 안 보게 법안 바꿔줄게. 대출 완빵으로 받게 해줄게. 세금 혜택도 줄게. 일단 들어와서 투기 좀 해봐. 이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임대차 2법 개정안이다. 그러한 움직임이다. 예, 이 이야기를 일단 첫 번째로 전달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 야, 이제 중국의 역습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차이나테크 한국 공습, 스마트폰부터 가전까지. 우리가 지금 뭐 생각지 못하고 있지만 중국의 첨단 물건들이 우리 생활에 녹아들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샤오미, 이제는 모두 다 아시죠? 스마트폰, TV, 로봇 청소기 등 온갖 거 다 만듭니다. 얘네가 뭐 자동차도 만들었었고요. 우리 핸드폰 그 보조 배터리 샤오미 거 많이 쓰잖아요. 특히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전 세계 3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애플, 삼성, 그 다음이 샤오미입니다. 엄청나죠. 이러한 기업이 지금 한국에 들어온다. 샤오미 코리아 법인을 아예 설립을 해버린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고, 중국 가전기업 TCL, 이게 중저가 TV로 아마 당근이라든지 중고시장 뭐 아니면은 인터넷으로 저렴한 그런 TV 가전제품 찾아보면 반드시 나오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메이디, 하이얼, 이러한 중국 회사도 국내 법인 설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중국 회사들이 그러니까 국내에 들어와서 미친 듯이 법인 설립하고 본격적인 움직임을 보이려 하고 있다. 로보락, 이거 로봇 청소기 회사인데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얘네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 우리 LG, 삼성이 지금 다 씹어먹고 있는 게 국내 시장이잖아요. 이쪽까지 다 넘보면서 가전제품 시장 다 쓸어 먹으려고 지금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전기자동차 비아디, BYD인데 비아디라고 읽는다고 합니다. 비아디 국내 출시 완료했죠. 사전계약 해가지고 뭐 많이 받았다고는 하는데 전기자동차가 내연기관하고는 좀 많이 다르대요. 접근할 때 그 높이가 내연기관만큼 높지가 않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저가 공세를 내세운 중국 전기자동차가 국내에 출시 완료를 해버렸고, 예전에 제가 한번 다뤘던 이야기죠. 미니소, 이게 중국판 다이소입니다. 얘네가 국내에 재진출을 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자, 생필품, 자동차, 가전제품, 중국이 다 들어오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물량들을 국내에 유통할 수 있는 알리나 테무 같은 이커머스, 이러한 회사도 국내 법인 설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예 대한민국에 중국 회사를 대규모로, 그것도 종류별로 완벽하게 지금 성을 쌓고 있다. 중국의 자본이 위기의 대한민국 안으로 아주 미친 듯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그런데 우리 중국 제품 싸고 뭐 다 좋습니다. 예, 다 좋은데 좀 걱정되는 게 있죠. 개인정보 유출. <laughs> 이게 생각보다 커요. 여러분들이 야, 이거 써보니까 품질도 괜찮고 가격도 싸. 그럼 우리 생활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중국 제품들이 이렇게 쫙 들어오면 얘네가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싹싹 빼갑니다. 그래서 중국 본토로 넘기겠죠. 이게 정말 큰 문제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일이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뉴스였고, 그 다음으로 볼 거는 국내 먹거리 물가입니다. 자, SPC 삼립, 포켓몬빵 이런 거 있죠. 보름달빵. 맛있게 잘 먹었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13일부터 전부 다 인상을 하고요. 식품, 뭐 외식, 가격 전부 다 줄줄이 다 오른다고 합니다. 계속 더 오른다고 해요. 그것뿐만이겠습니까? 빵, 과자, 커피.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튼 입으로 들어가는 건 다 오른대요. 고환율의 영향이 매우 크다. 예, 그다음에 미중 관세 전쟁까지 가시화가 되면서 더욱 가속화가 될 것 같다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여러분 상당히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환율 때문에, 관세 전쟁 때문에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러면 환율이 떨어지고 관세 전쟁이 끝나면 이 오른 가격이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안 내려옵니다. 이놈의 대한민국은 한 번 올라가면 절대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지금 올라버린 이 물가가 고정 물가가 될 것이고, 상황이 이거는 몇 달이 아니고요. 앞으로 계속 지속되는 엄청나게 무서운 게 물가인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안 먹을래 안 먹을 수 없는 신선식품을 포함한 먹거리 물가가 이렇게 지금 오르고 있다. 이게 너무 무섭게 지금 다가오는 거예요. 이렇게 먹거리 물가 이거에 관련된 또 경제 뉴스를 전달을 드렸고, 그 다음으로 볼 거는 은행에서 돈들이 움직이는 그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3개월 사이에 26조 원이 증발을 했대요. 은행에서 돈이 빠져나간 겁니다. 여러분 예금을 더 이상 은행에 넣어놓지 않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은행이 이자를 너무 안 줘. 이 도둑놈 같은 놈들이 대출 받을 때는 이자를 겁나게 받아쳐 먹으면서 내가 돈을 맡기면은 야, 이거 뭐 느낌상은 제로금리야. 느낌상은 일본이야, 일본. 느낌상은. 아무튼 은행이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른 곳으로 돈을 빼가기 시작을 했다 이거예요. 추가적인 금리 인하 예고가 있으니까 머니무브, 돈의 움직임 지속이 전망이 된다. 이렇게 뉴스가 나온 건데, 트럼프 이 양반 지금 뭐 전 세계를 헤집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에 있는 돈은 빠져나가고 금 같은 이러한 고정자산이죠. 가치가 변하지 않는다고 우리가 여기는 이러한 자산이 지금 값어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천장을 또 뚫었다고 해요.
금만 그러면 그렇게 오르냐? 아니요. 코인 자체 가격이 올랐다기보다 최근래에 코인 마켓 있죠. 한국으로 따지면은 뭐 업비트 같은 이러한 곳에 사람들이 먼저 이제 돈을 예수금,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예수금을 이제 깔아놓고 이제 막 매입을 하고 하잖아요. 이런 코인이 됐건 주식이 됐건 이쪽 예수금 자체가 1년 사이에 2배 규모로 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은행에 돈을 넣어놓지 않고 이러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에 돈이 쏠리고 있다 이건데, 이거 되게 무서운 거예요. 이것도. 왜냐? 은행 예금은 원금은 보장해줘요. 물가가 올라감으로 인해서 원금이 상대적으로 값어치가 떨어지는 일은 있어도 원금 자체는 보장을 해주는데, 지금 보시는 금, 지금 예를 들어서 금을 샀어. 그런데 금값 빠지면 어떻게 할 거야? 코인 샀어. 트럼프 아저씨가 한마디 했어. 코인 값이 반토막으로 하루아침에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비안정 자산에 지금 돈들이 쏠리고 있다 이거예요. 이게 잘못되면 어떻게 할 건데. 이러한 문제도 지금 산재해 있는 게 현재 대한민국의 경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종합을 해보자면 임대차 2법 개정하려는 움직임이 시작이 됐고, 이 움직임의 결말은 지방부동산 살리기로 귀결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든다. 이런 내용 전달드렸고요. 중국 기업이 한국 시장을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한국 시장이 중국에 다 잡아먹히는 그런 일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하는 그러한 뉴스였고요. 끊임없이 오르는 물가, 그 중에서도 먹거리 물가가 국민들을 지금 걱정스럽게 만들고 있다. 한번 올라간 물가는 잘 안 내려오는데, 아니 진짜 다시는 안 내려오는데 이거 앞으로 어떻게 하나 싶은 그러한 뉴스도 전달을 드렸고, 은행 예금이 비안정자산으로 이동 중이고 안전자산인 금값도 너무 올라서 지금 위험한 그러한 상황에 처해져 있다. 오늘 이렇게 네 가지 뉴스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렸는데, 혼돈의 시기가 기회의 시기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인 재벌들은 혼돈의 시기에 많이들 태어났죠. 하지만 일반인의 영역에서는 굉장히 지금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 물가가 오르는 속도를 못 따라가니 상대적으로 내 돈이 줄어드는 그러한 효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곳으로 투자금을 돌리자니 이쪽도 손실을 볼 수도 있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내 돈은 거의 무조건 깎여 나가는 그러한 느낌을 받게 하는 게 현 상황이고, 이러한 상황 속에 일반인은 정보가 많이 없고 알고 있는 투자법도 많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위험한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뉴스들 종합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렸습니다. 오늘 이야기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래 보이는 메일 주소로 여러분 일상의 많은 이야기 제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양한 뉴스 잘 취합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기로 하고요. 이상 잡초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